자, 안녕하세요. 우리 그 스포츠지도사 우리 공부하시는 여러 수험생들. 자, 지금부터 이제 스포츠 지도사는 어떤 과목이고 과목별로 우리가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스포츠 지도사는요, 지금 점점 각광을 받고 있는 자격증입니다. 국가 전문 자격증이고, 그 다음에 일 차 시험을 통과하고 나면 이제 실기 시험과 또 이제 면접이 이제 주어지고 있지만은 일단 일 차적으로 필기 시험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출문제를 분석을 정확하게 하고 그 기출문제를 우리가 하나씩 학습의 요소로 우리가 체득을 하게 되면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자격증 취득하는데 어렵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과목들을 기출문제 분석을 올렸습니다. 그 기출문제 분석을 하나씩 연도별로 이렇게 차근차근 학습하다 보면 명확해집니다. 그리고 스포츠 지도사의 그 과목들이라든가 문제들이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되는 것들이고, 특히 개념 학습이 중요합니다. 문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개념 학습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가장 많이 출제되는 문제들은 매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제를 바라보면서 새로운 문제를 찾는 게 아니라 기존에 나와 있던 기출 문제를 철저하고 명확하게 분석하는 게 가장 먼저 우선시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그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그 다음에 각 과목별로 어떤 개요사항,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봄으로써 문제에 대한 감각, 즉 안목을 키워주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지도사 그 자격증은 국가 전문 자격증이고 일곱 개 과목 중에서 우리가 다섯 개 과목을 선택을 하게 되죠. 이 급 같은 경우는 이 급을 이제 취득을 해야 그 다음 일 급도 나갈 수 있고 또 건강에 관련된 다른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는 겁니다. 스포츠지도사 같은 경우는 이제 과목별로 이제 비중이 조금씩 달라요. 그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 그 비중에 대해서 어떻게 학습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스스로 전략을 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퍼펙트 에듀에서 기출 문제를 대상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급 지도사죠. 최근의 문제는 이 급 전문이나 생활이나 장애인이나 유소년, 노인 같은 경우 기본적인 일곱 개 과목에서 선택을 합니다. 물론 이제 장애인이나 유소년, 노인 같은 경우는 별도의 과목이 하나씩 있지만 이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고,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일곱 개 과목 중에서 우리가 선택하는 것들로 했지만은 추후에는 아, 장애인이나 유소년, 노인 과목들도 우리가 좀 취급을 해서 조금 더 여러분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 문제를 하나씩 살펴보면 되는데요. 이천십오 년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형태가 두 가지 형태가 있지만 한 가지 형태만 정확하게 별도로 공부를 하시면서 그 이후에는 이 전문과 생활이 공통으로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하나의 문제를 아, 응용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개년도 문제를 우리가 모두 분석을 좀 합니다. 분석을 하면서 그 과목별로 출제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를 한번 해봤어요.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항목별로 분포의 차이가 어떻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교재에 잘 담아놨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교재를 참고하시면 더 완벽해집니다. 물론 이제 영상과 기출문제 어떤 그 문제만을 가지고도 충분히 학습이 가능하지만 교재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양하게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우리가 구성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준비를 하시면은 조금 더 명확하게 공부가 학습이 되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스포츠지도사 과목 중에서 한국체육사 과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찌 보면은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어떤 막 어렵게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이거 암기 과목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물론 상당히 암기를 요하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쉽게 이렇게 암기가 되지는 않죠. 오랜 시간이 걸리긴 하죠. 암기할 분량이 좀 많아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한번 암기가 되고 또 재미있어요. 어, 고대서부터 현대까지의 스포츠 상황, 특히 이제 근현대사 쪽으로 오면 조금 암기를 해도 잘 암기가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만의 어떤 암기 방법을 가지고 접근했을 때 좋은 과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찌 보면은 근현대사 쪽에 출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최근의 역사를 우리가 다시 바라본다라는 측면에서는 재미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험자들이 선택을 많이 하기도 해요. 어, 여러 번 읽고 암기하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해서. 그런데 어, 조금 그 암기도 좀 어려운 분야들이 좀 있어요. 그 분야 특히 이제 어, 여러분들 아시면 근현대 부분 쪽으로 가게 되면 근현대 쪽에서는 여러 가지 특히 개화기에 관련돼서 스포츠 단체들의 이름과 역할을 좀 외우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오랜 시간을 가지고 학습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선사 삼국 시대의 분야보다는 최근에는 근현대 쪽으로 문제 출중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전반적으로 고르게 출제는 되고 있어요. 고려와 조선 같은 경우는 골고루 출제가 되고 있는데, 아, 그 조선 쪽에 어, 특히 이제 최근의 연도로 가까워질수록 출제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 요건 사실이에요. 특히 근현대 쪽은요, 개화기에 관련돼서 일제강점기 때 스포츠의 상황이 어떠했는가, 이쪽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특히 어, 근현대 쪽에 여러 가지 스포츠 관련 단체들이 있죠. 그 단체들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이것들을 하는 것들이 좀 약간 외우기가 어렵죠. 내용도 많고. 그래서 여기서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어느 정도 시대 구분을 가지고 그 시대의 특성이 뭐였는지, 서민들의, 그 다음에 귀족들의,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스포츠의 상황이 어떠했는지, 스포츠의 의미가 뭐였는지, 일제시대 때 개화기 때 시대별로 스포츠가 가진 의미가 무엇이는지 이거를 파악하는 연습이 필요한 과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